없다는 채팅은 노노노노노노노.
거래자 애니프사 vs 애기프사 뭐가 더 안- 안전한가요? 아니, 애니프사는 무조건 안전방 아님? <laughs> 애니프사 달고 사기치는 사람 살면서 한 번도 못 봤는데. 음. 아니, 애니프사는 안전하지. 근데 <laughs> 엘리프사가 왜 위험해?
엘리프사가 제일 위험한 듯.
<laughs> 엘리프사가 어때서? 엘리프사 안전한데 뭔 소리야? 엘리프사는 걸으라고요? 아니 아니 내 생각에 여기 우리 방에 내 프사 건 사람 한 명쯤은 있을걸? 이거 좀 그거 열어야겠는데? 이거 진짜 진짜 뒤졌다 나. 엘리프사 좀 위험한데 크크. 까비. 진짜 위험함. 잠깐만. 뭐지? 뭐지? 누가 사회적 자살을 크크크. <laughs> 너였냐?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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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아, 또 없나? 또 없나? 아닌데. 어? 이거 그건데? 와! 슬라미 몸매. 와, 미쳤다. 어, 아니, 진짜, 진짜 레전드. 와. 네가 그린 거잖아. 아니, 여러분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그리죠. 응. 나, 나 푸사, 나 푸사 대단하다, 손. 나 안 지, 안 지리면 밴. 캥거루. <laughs> 야! 표정 왜 이래! 아니, 시- 표정 왜 이래? 지리는 푸사 없나? 지리는 푸사? 푸사도 정지 먹음? 이걸 왜 물어보는 거지? 아, 네. 아니, 아, 스틸러님 애청자시구나. 아, 아, 곤방아 곰니.
학교 생활에 나올 것 같아요.
사랑해. 많이 사랑해.
독두꺼비를.